네, 안녕하세요. 엑스게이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또 상승각을 잘 세워주고 있는데 올라갔다 조정이 좀 나왔죠. 그래서 이거 지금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다음 주 흐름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엑스게이트는 앞전에 이제 양자 암호 관련주로 또 부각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죠. 자, 근데 그 이후에는 이 앞전과 같은 상승은 안 나왔지만 내려와도 지지가 되고 다시 급등, 내려와도 지지가 되고 다시 급등, 내려와도 지지가 되고 다시 급등. 자, 이렇게 이 추세는 어느 정도 살아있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 강력한 고점이 나오면요, 자, 이런 식으로 차트가 지지가 되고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를 깨지면, 깨면서 내려가, 내려가는 흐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거나 지금 엑스게이트는 어느 정도 힘이 조금 살아있는, 추세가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종목의 추세가 살아있는 이유는 뭐냐? 이 양자암호 아직 안 끝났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엑스게이트는 이제 최근에 굉장히 또 좋은 호재가 나왔는데, 자, 국내 최초로 차세대 양자 브이피엔 상용화 성공했다. 그래서 뭐 칠백팔 조 시장 선점 속 에이아이 방화벽도 일 위 한다. 자, 이런 좋은 호재가 나왔죠. 자, 그래서 이런 좋은 호재가 나오면서, 자, 여기 보면은, 자, 주가가 세게 올랐단 말이에요. 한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올라가다가 더 못 올라가고 여기서 부딪히고 또 내려오죠. 올라가다가 이제 저항 맞고 또 내려가고. 근데 보통은 이렇게 저항을 좀 세게 맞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안 밀리고 여기서 버텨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원래는 이렇게 거래가 확 줄어들게 되면 차트의 힘이 약해지면서 주가가 밀려야 정상이다. 근데 주가가 이제 안 밀리고 거래가 줄어들었는데도 안 밀린다. 그러면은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단기적으로만 봐도 이제 타점이 굉장히 가깝다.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타점. 그래서 엑스게이트는 뭐 다음 주 정도의 타점 한번 잡아서 이건 십 퍼센트짜리, 십오 퍼센트짜리 상승 한방 노려봐도 되고요. 이게 여기서 저항을 맞은 이유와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보세요. 차트가 올라가다가 여기서 부딪히죠. 파란색 선. 근데 여기가 전 고점 매물대 부근이에요. 앞전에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저항 맞고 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또 올라가다가 저항 맞죠. 근데 원래는 앞전에는, 앞전에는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지면 쭉 내려가요. 떨어지면 쭉 내려오고. 자, 근데 여기선 저항 맞고 어떻게 돼요? 안 떨어지고 좀 버티고 있잖아요, 여기서. 그럼 이거는 이제 조만간 여기서부터 한 번 더 여기 뚫으러 갈 거예요. 근데 여기는 또 굉장히 중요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뚫으면 주가가 또 폭발할 수 있고, 만약에 못 뚫으면은 여기서 이제 한 십 퍼센트짜리, 십오 퍼센트짜리 급등 정도만 우리가 수익 챙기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눌릴 때 다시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엑스게이트는 지금 뭐 주가의 파동 자체가 하루 이틀 움직이는 게 아니죠. 이렇게 큰 상승 나왔다가 조정 나왔다가 또 큰 상승 나왔다가 조정 나왔다가, 자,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정 나왔을 때 이 타점만 잘 잡아낸다면 워낙 또 이 상승 탄력이 좋은 종목이니까 또 이런 급등세를 이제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미국 증시에서도 기본적으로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 분위기가 뭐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앞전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전쟁을 시작하면서 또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급락세를 보였는데, 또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뭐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도 있고, 그 다음에 추세 자체가 점점 회복이 되는 자 그런 이제 트렌드이기 때문에 또 양자 컴퓨터, 양자 암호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이제 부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또 여기서 지금 핵심은 거래량이라고 했어요. 거래량. 이게 항상 이 종목의 타점은 거래량에 있어요. 이게 올라갈 때는 거래가 이렇게 터지면서 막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럴 때 막 쫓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 구간, 조정이 나오는데 거래가 줄어들 때 있죠. 자, 이럴 때 잡아야 돼요. 근데 이 조정이 나오는 게, 자, 주가가 옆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는 건 상승형 조정, 그리고 옆으로 가는 건 횡보 조정, 그리고 내려가는 건 이제 주가 조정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종목은 자 보세요. 여기서 급등이 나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주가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형 조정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더 안 내려간다. 근데 거래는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러면 자, 이거는 타점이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엑스게이트는 뭐 타점이 굉장히 가까운데, 자, 요 안에서만 잡으면 돼요. 이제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인데, 뭐 다음 주에 지금 팔천오백 원보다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 잡아서 이제 요 파란색 선 여기까지 이제 목표가 짧게 보는 거예요. 그럼 또 한 방 튈 때 팔고, 그리고 눌릴 때 다시 잡아서 또 이 다음에는 자, 여기를 뚫는 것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막 엑스게이트가 본격적으로 막 올라가는 구간은 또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수익 좀 챙겨두면서 내려왔을 때 또 잡고 다시 올라갔을 때 또 수익 실현하고, 자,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해보자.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매매를 할 때 그러면 정확하게 언제 사야 되는지, 얼마에 사야 되는지, 그리고 올라갔을 때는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자, 좀 헷갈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엑스게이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올 때 타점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자, 우리 주주분들은 삼십 초만 딱 집중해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엑스게이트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엑스게이트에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로 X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제가 엑스게이트 이제 문자 타점 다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한 번만 매매를 하고 또 끝낼 종목은 아니니까 앞으로 꾸준히 이제 관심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될 종목이니까 또 주주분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런 종목들을 이제 매매를 하는 기준이 있어요. 아무 종목이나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엑스게이트처럼 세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는데, 자, 세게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이 뭐냐? 자, 엑스게이트가 뭐 앞전에도 그렇고 이제 급등이 나올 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얘는 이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앞전에 이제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게 포착이 됐어요. 자, 그래서 보면은 이 빨강색 화살표 있죠? 자, 이런 신호가 뜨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온다라는 신호예요. 그러면 이 매집 신호가 뜨고 주가가 급등하고요. 매집 신호가 뜨고 주가 급등하고, 매집 신호 뜨고 올라가고, 매집 신호 뜨고 지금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강력한 매집은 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이 좀 세게 들어오는 종목들, 자, 저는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준. 자, 두 번째는요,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을 매매를 해야 돼요. 자, 엑스게이트는 지금 올라가도 조정이 나와도 다시 올라가고, 조정이 나와도 다시 올라가고, 자, 이런 이 밀고 올라가는 힘이 좀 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추세가 좀 살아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엑스게이트 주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앞전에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자, 계속 부딪히는 구간 있죠. 파란색 선. 자, 여기 저항대죠. 근데 이 저항대를 여기를 뚫어냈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내려와도 여기 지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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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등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가 살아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엑스게이트를 자, 이거 여기 내려갈 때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여기는 추세가 죽어있죠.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매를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올라가질 않으니까 먹을 구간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다르다라는 거죠. 엑스게이트 바닥에서 잡으면 급등 나오고, 눌러줄 때 잡으면 급등 나오고, 눌러줄 때 잡으면 급등 나오니까 이 추세 자체가 살아있잖아요. 먹을 구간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엑스게이트는 우리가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매매를 하는 거고, 근데 이렇게 우리가 지금 급등 타점이 나오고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 기준에 맞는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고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 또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이 있으면 제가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유를 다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종목, 어떤 타점을 잡아내고 또 이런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이 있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